오늘도 말씀과 함께 큐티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8월 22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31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찬양과 함께 큐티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322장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입니다. 오늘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큐티를 통해 주신 말씀을 실천할 수 있도록 용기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누가 시온의 보호자인가? 누가 시온의 보호자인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31장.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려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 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듦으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우상, 금우상을 그날에는 각 사람이 던져버릴 것이며 앗수르는 칼에 엎드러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니겠고 칼에 삼켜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닐 것이며 그는 칼 앞에서 도망할 것이요 그의 장정들은 복역하는 자가 될 것이라. 그의 반석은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물러가겠고 그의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1절부터 3절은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앗수르의 공격은 남유다의 큰 위기였습니다. 유다의 정치 지도자들은 애굽의 도움을 통해 위기를 극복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재앙을 선포하십니다. 그 이유는 세상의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선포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선포하시면 그 재앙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정치 지도자들은 애굽을 의지하여 위기를 극복하자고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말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 거짓이며 어리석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이 하나님께 지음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결코 애굽은 신이 아니었습니다. 애굽의 군사력도 전쟁의 승패를 결정하는 주님의 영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지혜로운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능력의 손을 의지하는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절부터 5절은 시온의 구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백성 남유다를 향하신 계획을 사자의 비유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큰 사자나 젊은 사자는 결코 자신의 먹이를 빼앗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먹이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크게 울부짖습니다. 먹잇감을 빼앗기 위해 여러 목자들이 온다 하더라도 사자는 결코 자신의 먹이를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사자의 먹잇감은 하나님께 심판받는 주님의 백성 남유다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 사자는 자신의 먹잇감을 주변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고 보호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님의 백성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동시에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주님의 백성들에게 강림하셔서 새가 그 새끼를 보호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앗수르로 인해 위기에 빠진 주님의 백성들을 건져주시고 아끼시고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길 원합니다. 마지막 6절부터 9절은 앗수르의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주님의 백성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전에 그들이 심히 거역하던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들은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얻게 될 것이었습니다. 주님께 돌아온다는 의미는 섬기는 우상을 던져버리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들이 던져버릴 우상은 그들의 손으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만든 우상을 버리고 자신을 만들어주신 창조주 하나님께 돌아오는 회개만이 구원의 유일한 길이 됩니다.
앗수르는 사람의 칼이 아닌 하나님의 칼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칼은 아무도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철저한 심판이었습니다. 앗수르가 의지했던 반석, 곧 그들의 왕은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게 될 것이고 앗수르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깃발을 보며 놀라며 도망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맹렬한 심판의 불이 시온을 보호하고 열방을 심판할 것이 됩니다. 말씀을 함께 적용하기 원합니다. 오늘 나는 문제 앞에서 누구를 의지합니까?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은 과연 누구인가요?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고 있으신가요? 하나님 앞에 던져버려야 할 우상은 과연 무엇인가요? 함께 기도 제목 나누기 원합니다. 주님, 날마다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온전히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그리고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